안녕하십니까. 공도, 원곡, 양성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안성시의회 운영위원장 최호섭 의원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행정기구와 정원 기준 등에 관한 규정 개정 촉구 건의안은 여덟 분의 의원님이 공동 발의한 건의안으로 대표 발의자인 제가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방의회 인사권이 독립되면서 십칠 개 광역의회와 이백이십육 개 기초의회를 포함하여 전국 이백사십삼 개 지방의회 직원들의 신분이 시, 군, 구청 등 집행부 공무원과 분리되었습니다. 하지만 조직 구성권과 예산 편성권은 독립하지 못한 반쪽짜리 인사권 독립이라는 것은 논외로 하더라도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지방자치법의 하위 법령인 지방자치단체의 행정기구와 정원 기준, 기준 등에 관한 규정이 여전히 의결기관이 지방의회와 집행기관인 집행부를 차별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 수도권 지방의회와 비수도권 지방의회 간에도 지방의회 조직 운영에 있어서 불균형을 초래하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행정기구와 정원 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 따르면 기초지방의회 의회 중 지방의원 정수가 십 명 이상인 시, 자치구 지방의원의 정수가 십 명 이상이고 인구 십만 명 이상인 구는 의회 사무국을 둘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준은 경기도 내 작은 지방의회에 매우 불리, 불합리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구 구만 명의 충청남도 홍성군은 의회 사무국을, 인구 칠만의 전라북도 남원시도 의회 사무국을, 인구 육만의 경상북도 문경시도 의회 사무국을 운영하고 있지만 인구 이십만 명이 넘는 안성시를 비롯한 경기도 십사 개 도시들은 비수도권 도시들의 의회 사무국보다 많은 시민들의 요구사항, 조례, 예산 등을 처리함에도 여전히 의회 사무과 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현재 의회 사무기구 설치 기준이 얼마나 불공정한지를 보여주는 점일 것입니다.
이 부조리, 부조리한 규정으로 집행부와도 지방의회와도 이중차별을 받는 경기도 작은 지방의회 직원들 사이에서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구조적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기초의회 직원들의 사기가 저하되고 우수 인재의 유입을 방해받게 되며 의회 사무기구의 전문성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매우 큰 것입니다. 따라서 기초지방의회의 의회 사무국 설치 기준을 완화하고 국장급 직위를 둘 수 있도록 법령 개정이 필요합니다. 모든 기초의회가 시, 군, 구 구별 없이 의원 정수 십 명 또는 십만 명 이상이면 의회 사무국을 설치할 수 있도록 기준을 변경해야 합니다. 집행부처럼 모든 의회도 각자의 사항을 반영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지방의회 조직이 운영, 조직 운영이 보다 체계적으로 정비되고 지방의회의 독립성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경기도를 비롯한 비슷한 문제를 느끼고 있는 다른 지방의회와 함께 연대하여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제기하고 개선을 촉구한다면 전국 지방의회 조직 개편에 선도적 역할을 하고 지방자치와 지방의회의 본연의 기능을 보다 충실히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에 현행 의회 사무기구의 설치 기준 및 직급 기준의 모순을 지적하며 지방자치단체의 행정기구와 정원 기준의, 기준 등에 관한 규정 개정을 정부와 관계기관에 강력히 촉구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건의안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행정기구와 정원 기준 등에 관한 규정 개정 촉구 건의문. 천구백구십일 년 지방자치의 부활 이래 삼십이 년 만에 전면 개정된 지방자치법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부로 시행되면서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과 정책 지원, 전문 인력 채용 등의 내용이 규정되어 지방의회 역량 강화와 지방자치 시대의 기틀을 마련했다. 그러나 기존 지방자치단체장이 행사하던 지방의회 소속 사무직원의 인사권을 지방의회 의장에게 부여하는 것을 핵심 내용으로 하여 강 단체장 약의회 구조를 극복하고자 한 법 개정 취지가 무색하게 지방자치단체의 행정기구와 정원 기준 등에 관한 규정은 의결기관인 지방, 집, 지방의회와 집행기관인 집행부를 차별적으로 규정하고 있다. 구체적으로 국과 담당관의 설치 기준을 지방의회는 제십오 조에 명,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반면 제십삼 조의 집행부는 조례로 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인구로 설치 기준을 제한하던 집행기관의 국장급 기구 설치를 지역 현안의 주도적 운영을 위해 자율화한 것과는 너무나 대조적이다. 더욱이 부단체장 직급을 상급으로 상향한 지방자치법 시행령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개정되었다. 이에 따라 집행부는 승진 기회가 증가했지만 지방의회는 답보 상태이다. 현행 법령에 따르면 여전히 조직 구성권과 예산 편성권을 가진 집행부가 업무 총괄 공무원의 직급 역시 더욱 우위를 점하게 된 것이다. 이처럼 공무원의 직급 격차 심화는 지방정부의 견제와 감시라는 가장 중요, 주요한 지방의회의 역할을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다. 지방의회와 집행부의 협치를 위해서는 최소 대등한 위치에 있어야 하나 현실은 지방의회는 그 지위와 권한을 보장받지 못하고 집행기관과 수평적 관계를 확고히 하는 독립적 대의기관의 면모를 갖추지 못하고 있다. 삼권 분립에 따라 의회의 집행부 감시 견제를 보장해야 하는 법령에서 <coughs> 지방의회 직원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우수 인력의 유입을 방해함으로써 의회 사무기구의 전문성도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는 것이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동규정이 시자치구와 군으로 구분하여 기준을 다르게 적용함으로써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 지방의회 조직 운영에 있어 지방의회의 현실과 동떨어질 뿐만 아니라 지역 간 형평성에도 맞지 않다는 점이다. 시자치구의 경우 지방의원의 정수 십 명 이상, 군의 경우 지방의원의 정수 십 명이고 인구 십만 명 이상인 경우에 의회 사무국을 설치할 수 있다. 이에 따라 인구 이십만 명이 넘는 안성시를 비롯하여 경기도 십사 개 시군이 의회 사무과로 인구 십만 명이 안 되는 비수도권 도시들은 의회 사무국으로 운영하고 있는 현실이다. 이는 현행 기준이 얼마나 비합리적이고 부조리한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이다.
경기도 의회사무과 체제의 지방의회 직원들은 사 급 승진의 기회 자체가 없는 반면 더 작은 규모의 비수도권은 의회 사무국 체제에서 국장 사 급 직위가 존재하므로 더 나은 승진 기회를 보장받고 있는 것이다. 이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직 규모가 작은 기초의회의 경우 사 급 승진 기회가 제한되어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구조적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오히려 수도권 소규모 시의 경우 도농복합시로 사무의 관장 범위가 상대적으로 다양하고 행정수요가 증가하여 심사할 의안이 복잡 다양해지고 의회의 역할이 확대되고 있다. 하지만 수도권 소규모 도시들은 법령 때문에 지방의회 권한과 기능 확대의 길이 가로막혀 있어 지방의회가 지방자치단체와 균형을 맞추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이다. 이는 법에 명시한 기관 분리형 체제의 취지인 견제와 균형의 원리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게 되어 의회 행정의 능률성과 책임성을 확보하는 데 큰 장애 요소가 되어 있으며 명실상부한 지방자치의 분권을 실현하기 어려운 실정이 분명하다. 따라서 규정에 의회 사무기구의 설치 기준을 완화해야 하며 모든 지방의회의 각자의 지역 사항을 반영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지역별 불균형성이 해소된다면 의회 사무 직원의 승진기회 확보, 조직의 안정성 증대, 의회 행정의 효율성 향상 등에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이에 지방의회 인사권 제도 확립이라는 법의 입법 취지를 제대로 반영하고 지역 간 현실을 반영하기 위하여 지방자치단체의 행정기구와 정원 기준 등에 관한 규정의 개정을 아래와 같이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모든 기초 지방의회가 시군, 구 구별 없이 의원 정수 십 명 또는 십만 명 이상이면 의회 사무국을 설치할 수 있도록 기준을 변경하라. 하나, 승진 정체 문제를 해소하고 집행부와 의회의 대등한 관계를 위해서 지방의회 국장 사 급 담당관 직위를 신설하라. 하나, 의회 사무 직원의 순환 근무와 우수 인력 양성을 위한 광역기초의회 간 인사교류 활성화 방안을 담은 중앙정부 차원의 실질적인 인사제도를 운영하라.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 십팔 일 안성시의회 의원 일동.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